위촉직 위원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송용 위원과 강현직 위원님을 먼저 소개해드린 후 의장 최현일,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영등포구에 있는 전 직원, 경찰서, 세방서 등 아홉 개 유관기관, 그리고 천사백 명이 참여하는 을지 태극연습 만반의 준비를 해서 어, 착오 없이 하여튼 잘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.
더불어 잘 사는 영등포를 위하여 모두가 힘껏 노력해 주신다면은 국가적으로 위난이 닥치더라도 충분히 대책할 수 있지 않느냐.
이에 우리 영등포구 통합방위협의회는 영등포 구민의 든든한 안전 울타리로서 그 준비와 진행, 또, 또 혹시 모를 상황에 대해 준비할 수 있도록 항상 부족함이 없이 각별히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.